한화 이글스는 아직 가을 야구를 향한 질주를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삼 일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김경문 감독이 백사십구 일 만에 리드오프 카드로 꺼내든 선수가 스리런 홈런을 날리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 이글스가 가을 야구 진출을 향한 도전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삼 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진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한화는 칠 대 일로 큰 승리를 거두며 이 연패에서 벗어났는데요. 이 승리로 한화의 시즌 전적은 오십팔 승 이 무 육십삼 패가 되었으며 이로써 오 위인 케이티 위즈를 불과 두 경기 차이로 바짝 추격하게 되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김경문 감독은 경기 전 전략적으로 문현빈을 선두타자 겸 지명타자로 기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문현빈이 선두타자로 나선 것은 지난 사월 칠일 고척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 이후 백사십구 일 만이며 지명타자로는 유월 십육일 대전에서 열린 에스에스지 랜더스전에 한 차례 출전한 것이 전부인데요. 김경문 감독은 문현빈을 선두타자로 배치한 결정에 대해 현재 타격 컨디션이 매우 좋으며 그의 공격적인 타격으로 상대 투수에게 압박을 가하고 득점을 이끌어내야 한다. 또한 훌륭한 타격감을 보이고 있는 문현빈을 지명타자로 투입한 것은 그의 타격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이어질 선수들이 승리를 굳힐 준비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했습니다. 문현빈은 아마추어 시절 유격수로 활약하며 타격, 주루, 팔의 힘 등을 고루 갖춘 다양한 능력을 선보였고 오툴 플레이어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선수였는데요. 프로에 입단한 후 주로 중견수로 뛰었지만 시즌 후반부에는 이루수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외야에서는 타구 판단이 다소 서툴러 실책이 자주 발생하지만 그가 지닌 재능을 활용하여 나름대로 괜찮은 수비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문현빈 선수는 경험 부족을 그의 재능과 체력으로 커버하는 전형적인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내야에서는 빠른 발을 활용해 넓은 수비 범위를 자랑하며 송구 능력도 준수하지만 포구에서 실책이 자주 발생하는 문제는 여전히 존재하는데요. 타격에서는 신인 선수 특유의 어려움이 있어 변화구에 대한 대응이 아직 미숙하지만 직구에 대해서는 확실한 컨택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로 풀스윙으로 타구를 만들어내며 타구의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땅볼이더라도 수비를 효과적으로 극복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비록 체격은 작지만 우수한 밸런스로 예상외로 많은 장타를 기록하고 있으며 삼 루타를 두 개, 홈런도 다섯 개를 기록하며 꽤 좋은 파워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번트를 매우 잘 대는 능력도 갖추고 있는데요. 문현빈 선수는 우수한 주력을 가지고 있으며 헬멧이 벗겨질 정도로 열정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그의 데뷔 시즌에는 KBO 역사상 일곱 번째이자 구단 최초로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프로에 진출한 신인으로서 백 안타를 달성하면서 그의 타격 재능을 입증하였는데요. 이와 같이 다재다능한 기술을 갖췄지만 전략적인 사고가 부족하여 실수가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데뷔 이 년차인 문현빈 선수는 경험 부족과 소포모어 징크스가 원인일 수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히 해명되지 않는 여러 부분들이 존재하는데요. 따라서 그가 더 크게 성장하려면 기술적인 면을 꾸준히 갈고 닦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타격 스타일상 문현빈은 주로 잡아당겨 만드는 땅볼 타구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천이십사 시즌에 들어서 이러한 타격 방식이 큰 위험 요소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특히 주자가 일 루에 있을 때 이러한 땅볼이 병살타로 이어지는 경우가 잦아 득점 기회에서 아쉬운 장면이 자주 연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종합해보면 KBO 역사상 일곱 번째로 고졸 신인 시즌에 백 안타를 달성한 만큼 탁월한 잠재력과 열정적인 경기 방식을 갖추고 있지만 필요한 기술적 기본기와 정신적 준비가 부족하여 아직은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과 같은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인데요. 그러나 문현빈 선수는 이천이십사 년 현재 이십 대 초반이며 좋은 워크 에틱을 보여주고 있어 계속해서 경험을 쌓고 부족한 점을 보완한다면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문현빈 선수는 일 번 타자보다는 선두 타자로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최근 타격감이 떨어졌지만 코칭 스태프와 더 나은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머리를 맞대었다고 설명하며 이러한 노력이 긍정적인 성과로 연결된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문현빈은 이천이십삼 년 드래프트 이 라운드에서 전체 열한 번째로 한화 이글스의 유니폼을 입게 된 유망한 유틸리티 플레이어입니다. 그는 탁월한 타격 기술과 안정적인 베이스 러닝 그리고 강력한 송구 능력을 갖춘 우투좌타 선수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신인 시즌이었던 지난해 그는 중견수와 이루수 포지션을 번갈아가며 총 백삼십칠 경기에 출전해 타율 이 할 육 푼 육 리로 사백이십팔 타수 백십사 안타 오 홈런 사십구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문현빈은 저는 작년에 제 성적이 좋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년차 징크스라는 말은 진정으로 뛰어난 선수들에게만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작년에는 제 부족함을 많이 느꼈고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 많은 준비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또한 더욱 강력한 타격을 위해 웨이트 트레이닝에 매진했다고 이야기하며 생각보다 제 스윙이 크게 개선된 것을 느낍니다. 지금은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또한 팀에 베테랑들이 있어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더그아웃의 분위기나 이닝이 종료된 후 선배들이 해주는 조언에 집중하면 저의 집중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런 상황들이 저에게 더 집중하게 만들고 선배님들에 대한 신뢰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정말 큰 영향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분위기가 좋아서 야구장에 오는 것이 훨씬 더 즐거워졌습니다. 선배님들이 너무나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해 주셔서 그 덕분에 경기에서도 좋은 성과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은 우리가 할 수 있다고 늘 격려해 주십니다. 시즌 개막부터 지금까지의 분위기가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어서 한화 이글스는 안정적이면서도 들뜨지 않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 문현빈 선수는 아직 이 년차인 신인 선수이기에 많은 잠재력을 보여주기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계속해서 뛰어난 타격감과 멋진 수비를 보여주며 한화 이글스 승리에 힘을 보태주길 기대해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